벌칙은 누구? 벌칙은 누구?
갈게요.
출입구 이름이 데스야, 데스.
여기 출구 맞죠?
귀신이랑 대화하고 있는 거 아니지?
그니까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이고, 무섭다. 일로 가면 될까요? 안녕하세요.
귀신이랑 인사하는.
그 인사하러 다니는데요? 뭐야? 악수도 하겠어. 성격 좋네, 이 사람.
그니까. 인사성 좋아.
길이 어딜까요?
<laughs>
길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. 아이고. 아, 여기구나.
근데 원래 이렇게 비명이 안 나오는 게 맞아요?
아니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 <laughs> 고생하십시오. 집에 가자.
집에 가자. 집에 가자.
나왔어?
어휴. 어휴.
맞다.
고생했어요.
아니, 이게 길이 안 보여가지고.
형, 근데 한 번이라도 놀랬어?
어? 아니, 그게 아니라.
땀난다, 땀난다.
아니.
땀이 많이 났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길이 안 보여요, 길.
많이 났네. 땀이 많이 났네.
아니, 이제 살짝 조마조마해.
오, 놀래긴 했어?
조마조마한데. 아, 놀라진 않았는데 겁은 먹었어.
와, 쌍남자인데?
그러니까, 아, 예.
멋있었어요.
어?
좋았어.
형 인사성 밝더라.
아, 예. 아, 이게, 오늘 퇴근하셔야 되니까.
그러니까 다 인사하고 다니시더래.
예.
얼른 집에 가자 막
좋다.
아.
이러던데.